한 적이 옛날에 크스 활동 시작하고 나서 일주일 정도 지나가지고 이쪽 거리 지나가면서 이 리뷰한 적이 있어요. 그때 아이폰 세븐에 번들 이어폰에 달린 마이크로 촬영했었는데 그때 영상하고 또 비교해보려고 카메라 들었습니다. 지금은 소니 ICD TX 육오공 보이스 레코더 리뷰하고 있는 중입니다. 목소리가 어떻게 들어갈지 저도 많이 궁금한데요. 제 손에 들린 거는 삼성 NX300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요. 주민센터 가고 있습니다. 아무 말이나 일단 해야 되겠죠. 말을 해야 음성을 비교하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정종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정종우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무척 무척 숨이 차요. 왜냐면 많이 걸었기 때문이죠. 저는 지금 무척 무척 숨이 차요. 왜냐면 많이 걸었기 때문이죠. 아무 말이나 하고 있는 거예요. 삼성 카메라 이거는 삼성 카메라 이거는 좀 더 밝게 나오면 좋겠는데, 그리고 초점 잡는 거가 빠르지 않다. 하지만 괜찮다. 나는 그냥 나오기만 하면 되니까. 일단 그래도 화질은 아이폰보다는 훨씬 좋네요. 아이폰 아쉬웠던 게 그 후면 카메라는 좀 더 화질이 좋은데 전면 카메라는 약하단 말이에요. 근데 전면 카메라의 장점은 내가 내 모습을 보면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어디까지 이렇게 튀어나갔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게 혼자 촬영할 때는 좀 큰 것 같아요. 그러면 야외 촬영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음성 충분히 감상하셨죠? 옛날에 찍은 영상 가지고 비교해 드릴게요. 안녕. 안녕. 유튜버가 되고 싶다면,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면 아, 이 팀장님을 믿고 일단 시작을 하신 다음에 아, 매일매일 자기를 들여다보고 그리고 떠오르는 생각들 무시하지 말고 자기를 존중하면 될 것 같아요.